영상을 시작하기 전에 멤버십에 가입해주신 여러분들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여러분들도 멤버십에 가입하시고 영상 앞에 나오시길 바랄게요.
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냥코정보수집전문가 냥정수전입니다. 오늘 리뷰해볼 캐릭터, 이번에 메르크스토리아 콜라보로 새롭게 등장한 캐릭터죠. 타이텐키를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이번 메르크스토리아 콜라보가 올해 2월에 서비스를 종료하게 되면서 마지막 콜라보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는데요. 물론 이제 메모리얼판이라고 해가지고 신규 게임이 등장하긴 했지만 그래도 서비스를 종료한 건 맞기 때문에 게임에서 신규 캐릭터가 안 나올 거다라는 이야기도 있는데, 그래서 이 캐릭터가 마지막 울수레가 아닐까라는 생각을 감히 해봅니다. 여러분들도 이번 뽑기에서 건질 수 있는 거 혹시 모르니까 최대한 건져두시는 것을 추천드리고요. 저도 한번 이번 타이텐키 최대한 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한번 캐릭터 성능 보면서 과연 그래도 뽑을 만한 성능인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자, 그러면은 한번 이번 타이텐키에 대해서 성능 보면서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체력 54,000, 공격력은 24,840이고요. DPS는 4,140입니다. 히트백은 4, 이속은 7, 사거리는 430이고요. 가격은 3,600원, 쿨타임은 104.53초, 공속은 6초입니다. 능력은 A령과 악마에 엄청 강하다. 체력이 50% 이하로 떨어지면은 공격력이 100% 상승하고요. 24% 확률로 실버와 베브, 그리고 열파무효를 가지고 있습니다. 일단 스펙 자체가 굉장히 애매하게 측정이 되어 있어요. 이게 제가 아무리 봐도 가장 문제점이라고 하면은 이 베브 실브의 24% 확률이 아닐까 싶은데, 이건 다음 파트에서 조금 더 설명드리는 걸로 하고, 일단 스펙 자체가 꽤나 낮습니다. 엄광을 적용한다고 해도 공격력이나 체력이 그렇게 높지 않은 편이에요. DPS가 엄광 적용되면 한 8,000, 6,000 정도 나오는데 이 정도 DPS로는 뭘 할 수가 없죠. 굉장히 낮은 DPS를 가지고 있습니다. 거기다가 사거리도 그렇고 뭔가 여러가지로 애매한 게 많은데, 한번 다음 파트에서 제가 굉장히 아쉬운 점들이 많기 때문에 그 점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이 타이텐키에 대해서 좀 아쉬운 점에 대해서 제가 여러가지 설명을 드릴 게 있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가장 아쉬운 점이라고 하면은 실버와 베브의 확률이 아닐까 싶은데요. 가뜩이나 다른 베브, 실버 캐들의 확률이 꽤나 높은 반면에 이번 타이텐키는 무려 24%, 정말 애매함의 극치를 달리는 24%를 받게 되었거든요. 뭐 최근에 나온 사이토나 하나야마 같은 캐릭터들하고 굉장히 비교가 되는 확률이 아닐까 싶은데, 거기다가 엄광을 적용을 해도 원초 스펙 자체가 너무나도 낮습니다.
아무리 엄강캐고 뭐 열파 무효가 있고 이렇다고 해도 진짜 이 캐릭터를 굳이 덱에 넣어야 하나 싶을 정도로 애매한 스펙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이건 제가 개인적으로 느끼는 건데 데미지가 안 들어가는 것 같은 기분도 듭니다. 뭐라 해야 될까요? 그 시원시원한 느낌이 전혀 없어요. 그래가지고 조금 아쉬운 부분이 없지 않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더 이야기하라고 하면 굉장히 할 이야기가 많은데, 뭐야, 죽어버렸네요. 이야기할 게 많지만 그래도 <laughs> 뭐라고 해야 될까요? 어쩔 수 없지 않습니까? 캐릭터 자체가 좀 성능이 좋게 나오면 안 되다 보니까 <laughs> 어쩔 수 없는 게 아닐까 싶은데 한번 마지막 파트에서 제 최종평 <laughs> 남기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이쯤 돼가지고 제 마지막 최종평 남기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자체가 그렇게까지 뭐라 해야 될까요? 가성비라고 해야 될까요? 좀 가치 없는 영상이 된 것 같긴 한데 일단 미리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고 제 마지막 최종평 남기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메르크스토리아 콜라보 신규 캐릭터 타이텐키 제 최종평입니다. 애매함의 극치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아무리 뭐 다른 게 다 괜찮다고 해도 베브랑 실브의 확률이 24%라는 게 가장 큰 걸림돌이 아닌가 싶어요. 확률이 하다못해 50% 정도만 되었어도 그나마 쓸만한 캐릭터라고 인식을 했을 텐데 스펙 자체가 너무나도 낮기도 하고 확률의 문제가 너무 크지 않았나라는 생각을 하면서 이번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이번 캐릭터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남겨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전 또 다음번에 새로운 캐릭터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양반쇼.